오늘은 물리 첫 시간입니다. 자, 물리학 첫 시간. 자, 어, 우리는 진도 첫, 처음 사 페이지부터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뭐냐면 평형과 안정성입니다. 네. 자, 평형과 안정성. 어, 사실은요, 여기에서 오늘 공부한 내용은요, 바로 뭐냐면 딱 하나뿐이 없습니다. 바로 뭐냐면 돌림힘이라는 어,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번 시간에 돌림힘까지만 공부를 했고요. 내용은 대단히 간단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 물리든 화학이든 내용이 간단하면 항상 문제는 더럽게 어렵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예전에 이 돌림힘 파트는요, 수능에서 킬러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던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는요, 생각보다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내용은 간단해. 먼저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힘, 오케이? 힘. 힘. 자, 힘이 뭐냐면, 어, 물체의 운동이나, 물체의 운동이나 혹은 변형을 일으키는, 변형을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해 주는 걸 우리는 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 이거 힘의 합력이라는 거 혹시 공부해 본 적이 없나? 힘의 합력 구하는 거? 자, 이거 중학교 때 조금 했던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물체가 있어. 여기? 그러면 앞으로 에프 원 십 뉴턴, 그리고 뒤로 에프 투 이 뉴턴의 힘이 작용을 했어. 그러면 이 물체가 받는 실제 힘은 어디로 얼마만큼일지 혹시 구할 수 있니? 어? 요거는요, 정반대 방향이잖아, 맞지? 그래서 정반대 방향이라서 얘는 합력을 구하면, 합력을 구하면 이 합력이라는 말은 두 개 이상의 힘과 같은 효과를 가지는 하나의 힘인데, 앞으로 십 뉴턴, 뒤로 이 뉴턴이니까 이 뉴턴이 상, 상쇄가 되겠지. 그래서 합력은요, 팔 뉴턴입니다. 그래서 얘는 아, 오른쪽으로 팔 뉴턴이 바로 뭐냐면 힘의 합력이라고 불러. 근데 요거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알짜 힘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 이거요 그냥 합력은 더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합력은요 원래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 오케이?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건데, 혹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거 알고 있나?
물리량 중에서는요, 벡터량이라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벡터량. 바로 뭐냐면 크기와 방향을 가진 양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벡터량이라고 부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힘은요, 반드시 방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 우리는 방향을 따질 때요, 동서남북 또는 동남서남 또는 어, 삼 차원에서 엑스, 와이, 제트축을 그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단순하게 그냥 일 차원만 다룹니다. 즉, 직선에서, 오케이? 직선에서 오른쪽 방향, 기준이 되는 방향은 플러스 값으로, 그리고 반대가 되는 방향은 마이너스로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요, 저는요, 반대로 하고 싶어요. 근데 반대로 하세요. 그러면 돼. 어? 상관은 없어. 오케이? 그래서 실은요, 방금 전에 여기에서 이거는 플러스 값이라면 이 힘은 무슨 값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값. 그래서 합력은 아, 플러스 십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플러스 팔이 된 거야. 오케이? 벡터량이라는 거 조금 알아두세요. 오케이? 어? 그래서 아, 플러스니까 오른쪽으로 팔 뉴턴이구나. 합력은. 합력은 다른 말로 뭐라고? R자 힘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되겠지? 자, 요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바로 R자 힘, 벡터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케이? 되겠지? 자, 물체의 평형을 따질 때에는요, 실은 R자 힘의 크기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걸까? 오케이? 어? 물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어. 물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어. 그러면 사실은 얘는요, 움직임이 없는 상태야. 움직임이 없어. 움직이지 않아. 어? 그러면 R자 힘의 크기가 얼만큼이나 돼야 되는 거야? 그렇지. 영이 돼야 되겠지, 일단. 오케이? 어? 그래야지 물체가 평형 상태에 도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되겠죠? 오케이? 어? 그래서 첫 번째, 물체가 평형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R자 힘의 크기가 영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clears throat> 이런 게 있어. 바로 뭐냐면 두 번째로 돌림힘. 자, 지금부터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야. 오케이? 어? 돌림힘이라고 부르는 힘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물체가 회전을 시키는, 물체가 회전을 하는 효과에 회전을 하는 원인을 제공해 주는 걸 우리는 바로 돌림힘이라고 부릅니다. <coughs> 미안. 그래서 이 돌림힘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고. 오케이? 어? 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혹시 이런 거 알죠? 너트, 오케이? 볼트 같은 거. 어? 이런 거 돌릴 때, 응? 이렇게 스패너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돌리잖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돌려. 오케이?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기 시작을 하지. 오케이? 따라서 이 돌리는 효과를 가져오는, 오케이? 돌리는 효과를 가져오는 그것을 우리는 돌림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힘이 돌림힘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힘이야. 오케이? 물체에 무조건 힘을 준다고 해서 돌리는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야. 즉, 여기서요. 이 물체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니? 얘가 도니 안 도니? 안 돌지? 어, 이거는 돌리는 효과가 전혀 나타나질 않아. 언제 나타나는 거냐면 바로, 바로 수직으로 작용했을 때가 사실은 돌리는 효과가 최대한 나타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돌림 힘을요, 이렇게 정의합니다. 바로 뭐냐면 힘에다가 뭘 곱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곱해줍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힘을 줄 때와 여기서 힘을 줄 때, 똑같은 힘을 줄 때 누가 돌리는 효과가 많이 나타나지? 예, 얘가 훨씬 더 끝을 잡으면 잡을수록 돌리는 효과가 아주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돌림 힘은 힘에다가 이거 구십 도가 되는 힘이야. 오케이? 어? 그 힘에다가 거리를 곱하는 것을 우리는 돌림힘이라고 부릅니다. <coughs> 아이고, 기침이 나와. <coughs> 오케이? 되겠지? 어? 요거 하나 꼭 알아두세요. 돌림힘. 오케이? 자, 그런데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느냐? 바로 뭐냐면 <coughs> 일단 단위는요. 힘의 단위니까 뉴턴, 오케이? 거리의 단위 미터를 쓰게 됐지. 오케이? 어? 단순한 힘이 아니야. 돌림 힘은 F 곱하기 거리로 나타나는 거야. 오케이, 되겠지? 어? 자, <clears throat> 이 중에서요, 요것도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제, 어? 이 돌림 힘을 이용한 가장 대표적인, 어, 기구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지레라는 겁니다. 지레. 바로 뭐냐면, 자, 여기 받침점을 놓고요. 여기 물체를 올려놓고요. 이쪽에서 힘으로 잡아당겨. 오케이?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지? 요렇게 물체가 들어 올려질 겁니다. 맞지? 오케이? F. 물론 어느 정도 힘을 가해줘야 되겠지. 오케이? 그럴 때, 그럴 때 바로 뭐냐면 얘 힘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기에 못이 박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오케이? 요게 위에서 본다라면 앞으로 얘는 이런 쪽으로 회전시키려는, 즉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려는 돌림 힘이 작용하는 거고요. 오케이? 얘는 지금 아래쪽으로 물체의 무게, 즉 중력이 작용하고 있는 거잖아. 얘는 가만히 보면 이 지렛대를 떠날 수가 없으니까 아, 이쪽으로, 즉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는 돌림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도, 해보도록 하자고. 그러면 얘가 움직여서 지금 평형 상태가 되었대. 오케이? 여기 지금 평형 상태에서, 오케이? 평형이 된 거야. 그러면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라고 한다, 한다라면 여기서 움직임이 없는 평형 상태니까, 그치? 그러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는 돌림힘 어떻게 구하지? 요거지, 그지? F라는 힘으로 거리 A만큼. 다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려는 돌림 힘은, 오케이? 뭐지? 물체가 가지고 있는 무게에다가, 오케이? 요 길이 B, 오케이? 요 두 개가 같아야지만 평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지레의 원리라고 부르는 바로 그거야. 오케이? 아, 그래서 내용 간단하죠. 돌림힘은 힘 곱하기 거리로 구한대. 오케이? 그래서 아, 이 돌림힘의 크기가 서로 동일하면, 오케이? 받침점을 기준으로 해서 돌림힘이 동일하면, 아, 돌아가려는 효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멈춰 있겠다. 그래서 평형 상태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요거랑 똑같은 기구가 사실은 하나가 더 있거든요. 바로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축바퀴라고 부르는 거예요. 축바퀴. 우리 남학생들은 조금 잘 알 텐데요. 자전거 타면 기어가 있지? 오케이? 기어. 그러면 옆에서 보면 큰 원, 큰 원으로 된 바퀴, 그 다음에 옆에 또 작은 바퀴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 실을 매달고, 여기에 물체를 매달고요. 아니, 아니, 물체는 여기다 매달면 더 힘들어진다. 어? 여기는 힘을 작용시키고요. 여기는 물체를 매달고요. 오케이? W. 이걸 옆에서 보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작은 바퀴, 큰 바퀴가 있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여기 큰 물체에 여기서 힘을 작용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이 작은 물체에 실을 매달고 물체가 매달려 있는 거야. 지레랑 똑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 그러면 얘는요. 아, 얘는 돌림 힘이 요렇게 작용하고 있으니까 요러한 식으로 물체를 돌리겠지, 그지? 어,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실은 뭐냐면 돌림 힘이 작용하는 거고요. 얘는 지금 중력에 의해서, 무게에 의해서, 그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려는 힘이 작용하는 거고. 그래서 얘도요, 똑같이 성립을 합니다. 어떤 거냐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려는 돌림힘, 즉 F 곱하기 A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려는 물체의 중력, 무게. 중력은 무게야. 오케이? 어? B가 작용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되겠지? 어? 자, <clears throat> 이게 바로 돌림힘이 되겠습니다. 돌림힘 별거 아니야. 돌림힘이라고 부르는 건 뭐냐면 그냥 힘 곱하기 거리, 돌아가는 효과를 가져오는 그러한 놈들을 우리는 돌림힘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오케이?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요, 요것도 하나 좀 우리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 우리는 만약에 방금 전에 지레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지레. 받침점이 있고요. 여기서 힘으로 작용, F를 작용시키고요. 그 다음에, 아, 그냥 이렇게 하자. 뭐냐면 평평하게, 어? 잠깐만 지우고요. 네. 평평하게 된 거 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이렇게 작용을 했어. 여기서 F를 줬어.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물체의 무게가 있어. W. 오케이? 되겠지? 그럼 받침점이 어디냐면 회전의 중심은 요 받침점이 되겠지. 요걸 중심으로 해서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거야. 그럼 우리는 사실은 요 길이 오, 오, 오 미터라고 하고요. 이 길이를 삼 미터라고 하자. 오케이? 어? 그러면 우리는 원래 지금껏 이 막대기 같은 거는 질량을 무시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W 곱하기 삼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부터는요, 요거 꼭 명심해 보세요. 막대기 있잖아, 막대기. 어, 요 막대기가요, 질량을 가지고 있어. 이 질량에 의한, 질량에 의한 중력, 즉 다시 말하면 무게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얘도 돌리는 효과에 한몫을 합니다. 그래서요, 이 무게를 무시할 수가 없어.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자. 만약 이게 이 킬로그램짜리야. 그럼 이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무게는 얼마냐면 이 킬로그램 곱하기 G, 십 미터 per sec 제곱을 해서 이십 뉴턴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십 뉴턴이 어디에서 작용하는 걸로 보는 거지? 뭐, 보는 거지? 이게 조금 헷갈립니다. 어? 아니, 어디에서 작용하는 거지? 어디에서? 아니, 이 킬로그램짜리의 무게가 어디에서 작용하는 거야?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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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아. 어, 골고루 작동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요, <clears throat> 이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긴 막대기이든 아니면 이렇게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물체이든 이 물체가 가지는 무게는 어디에서 작동하는 거라고 보는 거냐면 정 가운데, 혹시 요거를 뭐라고 부르지? 무게 중심. 오케이? 무게 중심에서 힘이, 중력이 작용하는 걸로 약속하자라고 이야기한 거야. 그래서 얘가 이십 뉴턴짜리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십 뉴턴이 작용하는 거야. 그래서요, 여기서는요, 이게 이십 뉴턴이 어디에서 작용하는 거야? 바로 정가운데 무게중심. 총 길이가 팔 미터니까 사 미터, 사 미터가 되겠지. 오케이? 여기서 물체의 무게 이십 뉴턴이 작용하는 거야. 이것도 고려를 해줘야 돼. 그럼 여기는 몇 미터지? 일 미, 사 미터니까 일 미터가 되겠지. 오케이? 여기가 삼 미터니까. 어? 그래서 사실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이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평형을 이루려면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 F 곱하기 O, 힘에 의해서 나타나는 돌림힘. 그리고 얘도 반시계 방향이겠죠? 그지? 물체의, 즉 지렛대의 질량에 의한 어, 돌림 효과 일 미터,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려고 하는 물체의 무게에 대한 돌림 힘, 오케이? 이게 같아야지만 평형 조건에 해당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풀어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실은 어, 조금 여러분들이 좀 문제를 한 번씩 많이 풀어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네. 네. 이게 바로 돌림힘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껏 공부한 거는요, 이것뿐이 없어. 오케이, 바로 뭐냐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어, 어떤 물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으려면, 오케이? 그냥 힘의 평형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힘의 평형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돌림 힘의 평형이 있어야지만 한다 라는 것이 주요 핵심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서 돌림 힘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이거지 뭐. F 곱하기 거리. 오케이? 이게 바로 뭐냐면 돌림힘, 혹은 우리가 토크라고도 부르는 거야. 그게 바로 뭐냐면 돌림힘의 평형을 이루어야지만 회전하지도 않고 그 물체는 그냥 그대로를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괜찮지? 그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숙제는 어디냐면은요. 오케이? 우리 어, 책이 어, 완자 기출 픽이지요? 오케이? 완자 기출 픽. 아마 샀을 거야. 어? 아니면 학원에서 달라고 그러면 돼. 어? 페이지 육 페이지인데요. 공공이 번부터 공공, 아, 공일팔 문제까지입니다. 오케이? 어? 공일팔까지. 오케이? 자, 문제인데요. 이거 못 풀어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고요. 오케이? 어? 다만, 어, 생각만 좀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생각만 해와서 그냥 문제를 최대한도로 풀어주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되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배운 건 바로 요 돌림 힘에 대한 효과, 즉 힘의 평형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대단히 수고들 많았어요. 어, 토요일 날 늦지 않게 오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